무엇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돈이 되는 일을 선택할 것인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할 것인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것인가? 청년 시절과 마찬가지로 50이 가까워도 미래를 생각하면 혼란스럽다. 진로를 정하거나 수정할 때 보통 우리는 이 세 개의 선택지에서 하나를 고르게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지점은 돈이 되는 일이고 그 다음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고 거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지점이 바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이다. 청년 시절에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고 살았지만 나이 50이 지나도 역시 일상에 치여 정작 좋아하는 일은 선택할 엄두를 내지 못한다. 물론 모든 선택지가 나름의 의미가 있고 얼마든지 빛날 수 있는 지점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진정 그것을 원하는가에 대한 답을 내는 것이다. 하지만 그 답을 찾기란 쉽지 않다. 그럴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면 조금은 더 명확하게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선택의 결과를 잘 생각해 보자. 당신이 만약 돈이 되는 일을 선택한다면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하면 순간에 만족을 높이며 살 수 있다. 그리고 당장 할 수도 돈이 되지도 않지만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하면 후회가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다. 물론 돈이 되는 일을 먼저 시작한 다음에 여유가 생기면 하고 싶은 일을 해도 된다. 그러나 인생은 그렇게 생각처럼 풀리지 않으며 지금 당장 돈이나 현재 안정을 선택한 사람이 여유가 생긴다고 갑자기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선택하는 것은 쉽지 않다. 돈과 권력, 그리고 당장 누릴 수 있는 각종 이득을 손에서 놓는다는 것은 언제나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다. 결국 우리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은 가난해서 선택하지 못했던 것도 아니고 돈과 명예가 보장된다고 시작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저 선택의 문제일 뿐이다. 그 사실을 명확하게 해야 뭐든 지혜롭게 선택할 수 있으며 50 이후의 삶에 후회를 남기지 않을 수 있다. 더는 후회할 시간이 남아있지 않으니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
무엇을 선택하든 그 판단은 언제나 자신의 몫이다. 다만 가장 나쁜 것은 스스로 선택하지 않고 주변의 흐름에 휩쓸려 선택을 당하는 일상을 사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지켜본 결과에 따르면 매우 높은 확률로 돈이나 현재 안정을 추구한 사람은 시간이 흐른 어느 날, 아, 그때 하고 싶은 걸 했어야 했는데 라며 후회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진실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한다면 당장은 주변에서 볼 때 불안정한 상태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삶이 점점 단단해진다. 이쯤에서 다시 자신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자. 무엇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무엇이 내 삶을 후회하지 않게 만들까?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인가? 다 좋습니다. 그런데 저처럼 하고 싶은 일이 없는 사람은 어쩌죠? 라고 응수하는 사람도 아마 있을 것이다. 연암이 그대 앞에 서 있었다면 그럴 때일수록 더욱 돌아서지 말고 더 강력한 음성으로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하라고 외쳤을 것이다. 내게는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없는가? 혹시 돈이 되지 않아서, 당장 안정을 주지 못해서, 세상의 시선으로 볼 때 가치가 없어서 당신이 하고 싶은 그 일을 자꾸만 지우고 버리는 건 아닌가? 내가 사람들에게 이런 식의 질문을 던져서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주면 결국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이런 것들이다. 그 일은 돈이 되지 않잖아요. 그건 사실 미래가 없는 일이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비슷한 생각일 것이다. 실제로 정말 많은 사람이 이렇게 묻는다. 이 부분에서는 자신에게 더욱 솔직해져야 한다. 연암의 삶은 오늘도 우리에게 뜨겁게 묻는다. 당신은 돈을 벌기 위해 태어났는가? 아니면 그날그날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 태어났는가? 그도 아니면 생각만 해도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하기 위해 태어났는가? 지성은 부끄러움을 아는 삶에서 시작한다.
나도 글을 쓰고 강연을 하지만 무대에서 훌륭하게 강연을 하고 누가 읽어도 근사하게 느껴지는 글을 쓰는 사람을 보면 그렇게 매력적일 수가 없다. 특히 50에 맞는 중년에게 유창하게 말하고 멋지게 글을 쓴다는 것은 분명 이 시대에 필요한 지적 무기다. 표정이나 행동으로 마음을 직접 보여주기 힘든 비대면 시대에서는 더욱 그렇다. 하지만 문제는 때로 그것들이 자신을 망치는 무기로 쓰이기도 한다는 사실이다. 부끄러워해야 할 순간을 교묘히 피해가며 마치 자신은 하나도 실수하거나 잘못한 것이 없는 사람처럼 만드는 데 사용한다. 언어를 제대로 배웠다면 그 언어를 임기응변으로 부끄러운 순간을 빠져나오는 데 쓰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부끄러움을 더 가까이 느끼기 위해 써야 한다. 그게 바로 언어라는 지적 무기를 제대로 배우고 활용하는 자의 풍모다. 자랑하려고 글과 말을 배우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며 겸손하기 위해 배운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욱 자신을 위하는 길이다. 그러나 우리는 다양한 매체와 조직에서 중년의 관리자와 정치인들이 거짓으로 분열을 조장하기 위해 언어를 못되게 사용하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다. 연암이 살던 시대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말과 글이라는 무기를 앞세워 권력에 아첨하고 힘을 얻기 위해 무고한 사람을 음해하며 사회를 해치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자들을 경멸했다. 그러면서 자신의 부끄러움을 알기 위해서는 현재 자신이 어떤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지 그것부터 깨달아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렇게 말했다. 부드러운 털을 아교로 붙여 끝이 뾰족한 붓을 만들었다. 이를 오징어의 먹물에 담갔다가 위아래로 치고 마구 찌른다. 굽은 핵은 마치 냉혹한 갈고리 창과 같고 날카로운 획은 칼끝 같으며 예리한 획은 칼날처럼 잔인하다. 이런 냉혹한 무기들을 한번 휘두르면 세상 모든 귀신이 놀라 뒷걸음질을 칠 정도이니 서로 해치고 상처를 주는 데는 너희들보다 잔혹한 놈이 누가 또 있겠느냐. 참 이상하다. 많이 배워서 말과 글에 능한 사람이 많은 곳일수록 뻔뻔한 사람이 많고 오히려 말과 글이 통하지 않는다. 저마다 부끄러움을 모르고 자신을 옹호하기 위해서만 언어를 악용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런 상황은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였던 것 같다. 같은 문제로 오랫동안 사색하며 답을 찾았던 영암은 인생 후반전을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아는 인간으로 진화하기 위해서는 다음 3단계 과정이 필요하다고 조언한다. 1. 자신을 보라. 자신의 이익이 아닌 자신이 머무는 공간이 추구하는 이념도 아닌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을 바로 봐야 한다. 그래야 현실의 자신을 제대로 인식할 수 있고 부끄러운 자신의 모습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남보다 못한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서는 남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없다. 물론 여기에서 말하는 남보다 못한 것은 돈이나 지위가 아닌 부끄러움을 아는 최소한의 도덕성을 말한다. 2. 부족함을 느껴라. 연암의 삶은 50을 시작하는 이들에게 사람에게 부끄러움이 없을 수 없으니 부끄러움이 없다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것이 오히려 부끄러움이 없는 것이다 라고 말한다. 이 글은 매우 섬세한 표현으로 이루어진 글이니 최대한 차분한 상태에서 읽어야 비로소 그 안에 담긴 깨달음을 발견할 수 있다. 인간은 누구도 완벽하지 않으니 먼저 스스로 그것을 인지할 수 있어야 하며 그런 사람만이 부끄러워해야 할 것들을 하나하나 발견할 수 있고 자신을 당당한 존재로 만들 수 있다. 3. 부끄러운 마음을 소유하라. 연암은 인간의 완벽성이 아닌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50 이후의 삶을 빛나게 할 위대한 지적 무기라고 생각했다. 그의 생각처럼 사람들에게 부끄러움이란 큰 것이다. 교묘하게 임기응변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쓸 곳이 없기 때문이다. 부끄러운 마음을 자신의 일상 곳곳에 제대로 활용하면 부끄러워하는 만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부끄러운 마음을 버릴 것으로 여기지 말고 소유해서 아끼려는 마음으로 대하는 게 자신을 위해 좋다. 실수한 것이 아니라 실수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잘못을 저지른 사실이 아니라 잘못에 대한 사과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부끄러운 일이다. 마찬가지다. 어떤 지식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모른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배우고자 나서지 않는 것이 진정 부끄러운 일이다. 그러나 그런 단편적인 사실보다 무서운 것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삶은 결국 비도덕적인 일상과 무지로 이어진다는 것이다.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것은 스스로 자신의 삶을 파괴하겠다고 공언하는 것과 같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누구라도 자신의 부끄러움을 안다는 것만으로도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을 알고 세계를 알고자 분투하기 때문이다. 이쯤에서 우리는 이렇게 자문하게 된다. 만물을 평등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은 왜 그토록 힘든 일인가? 모든 것을 평등하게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 대상에게서 무언가를 배울 수 있으며 동시에 왜 겸손해야 하는지 깨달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안다. 하지만 참으로 실천하기 어렵다. 그 이유에 대해서 연암은 이렇게 자연에 비유하여 말한다. 우리 인간은 냄새나는 가죽 부대 속에서 문자 몇 개 가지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 그런데 저 나무에 매달려 우는 매미 소리와 깊은 땅속에서 내는 지렁이 소리가 어찌 책을 읽고 시를 읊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확신할 수 있는가? 맞는 말이다. 인간은 배우면 배울수록 점점 거만하게 변한다. 저 사람은 나보다 못 배운 사람이야. 학위가 있으니 내가 저 사람보다 아는 게 많지. 동물과 곤충, 식물까지도 마찬가지다. 이번에는 연암의 말에 동의하며 맹자가 우리에게 묻는다. 남보다 못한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서 어찌 남만 하겠는가. 불치불약인 하약인유. 50 이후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이 글을 오랫동안 기억하며 살자. 부끄러움을 안다는 그 자체가 바로 지적인 삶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와 같다. 꿈꾸기에 50은 늦지 않았다. 꿈을 이루기에 늦은 나이란 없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꿈꾸는 삶을 사는 것이다. 오프라 윈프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감정을 얘기하기보다 감정을 숨기고 살았다. 자신만 희생하면 된다는 생각에서 참았던 것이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 사는 방법을 생각하지 않고 가족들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다. 보고 배우는 것의 힘은 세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부모님의 자화상이 되어 남편만 바라보고 아이들만 생각하며 살고 있었다. 내 인생에 나는 사라지고 누군가의 며느리, 한 남자의 아내, 삼남매의 엄마로서 살아갔다. 가장 중요한 나란 존재는 잊어버린 채 감정을 표현하는 법도 잊고 살았다. 결국 행복해지기 위해선 나를 되찾고 내 감정을 잘 표현하는 공부부터 해야 했다. 남들 위해서 좋아하는 게 아닌 오로지 나를 위한 감정 공부와 내 삶에 의미를 부여하는 공부를 시작했다. 이때부터 내게 공부란 단순히 자산을 늘리기 위한 게 아니라 나만을 위한 공부로 그 의미가 있었다. 건강을 챙기기 위해 하루 30분 산책을 했다. 예쁜 몸매를 위해 하루 15분 폼롤러 스트레칭을 했다. 나를 위해 번 돈의 10%를 투자했다. 자기 개발을 위해 책을 사고 좋아하는 일에 돈과 시간을 썼다. 그러며 며느리, 아내, 엄마 역할도 병행했다. 시간이 흘러 3년이 지난 지금 장사를 계속하면서도 작가가 되어 2권의 책을 냈고 동기부여가 되어 많은 이에게 희망을 전달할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밤마다 야경을 보며 또 다른 꿈을 꾸고 있다. 내 방은 이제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 아닌 오로지 나만을 위한 공간으로 변했다. 나만의 서재가 생겼고 나만의 공간에서 블로그에 글도 올리고 유튜브도 찍는다. 50대 이후엔 모든 엄마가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기 자신을 위해 행복해져야 한다. 지금까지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다면 이제 나를 위해 살아야 한다. 50대 이후엔 행복이 마음만으로 유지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안다. 아이에게 미안해하고 남편을 원망하는 대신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지 못하는 삶에서 하루빨리 벗어나 나를 찾는 공부를 하라. 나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은 남편도 아니고 아이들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다. 스스로 행복하지 않는 사람은 타인을 행복하게 할 수 없다. 당신의 힘을 되찾고 당신의 삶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을 당신이 만들었다는 걸 인정하며 모든 책임을 아는 내게 돌려야 한다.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법은 다음과 같다.
1. 비난하고 합리화하고 불평하는 자신을 깨닫고 그런 생각들이 들 때마다 노트에 적는다. 그 생각들이 사실인지 확인한다. 비난, 합리화, 불평은 결국 내게 돌아온다. 이런 행동이 갱년기 증상을 만들고 우울하게 만든다. 2. 하루를 마무리할 땐 잘한 일과 못한 일을 3개씩 적는다. 잘한 일은 스스로에게 칭찬해주고 잘못한 일은 내가 상황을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를 생각한다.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고 생각함으로써 자신의 인생에 책임지고 부정적인 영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만든다. 당신이 타인을 탓하고 합리화하고 불평할 때마다 당신은 어김없이 당신 자신을 불행하게 만든다. 3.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마음은 자석과 같아서 부정적인 건 부정적인 걸 끌어당기고 긍정적인 건 긍정적인 걸 끌어당긴다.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 주변엔 부정적인 사람밖에 없고 긍정적인 사람 주변엔 긍정적인 사람밖에 없는 것이다. 미래를 생각하고 행복을 생각하는 긍정적인 사람들은 남을 비난하거나 함께 모여 쓸데없는 수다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나는 내게 일어나는 일들을 노트에 적으면서 나쁜 감정들은 골라낸다. 의식적으로 버리지 않으면 부정적인 감정들이 쌓여 혼란스럽게 만든다. 노력 없인 미래를 기대하지 말라. 어릴 적 꿈들도 노트에 적으며 최선을 다해 살아온 자신에게 다시 꿈과 희망을 선물하자. 꿈은 10대, 20대에만 꾸는 게 아니라 평생을 꾸는 것이다. 꿈을 이루기에 늦은 나이란 없다. 변호사이자 미술품 수집가이기도 한 멜린카게는 탐사, 철학 및 예술 수집에 관한 책을 여러 권 저술했다. 그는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과제는 우리가 되고 싶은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뿐이다 라고 했다. 그리고 사람은 늙고 나이 들어서 새로운 도전의 꿈을 중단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도전의 꿈을 접을 때 늙는다고 말했다. 나 스스로 나를 한계 지을 때 늙고 병드는 것이다.
50대 이른 우리뿐만 아니라 꿈없는 10대, 20대 친구들의 얼굴을 보면 활기찬 모습은 없고 어깨는 축 처져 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그러나 잘 모르고 하는 소리다. 그 말은 고집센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변하는 사례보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다. 세상의 틀에 갇혀 한 발짝도 움직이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 대부분은 자신은 늙고 아무런 능력도 없다고 말한다. 60여 년간 이뤄진 에딘버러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성격은 아주 다르게 변한다. 60년 전 성격과 60년 후 성격은 비록 같은 사람이지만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것이다. 성격뿐만 아니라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 기술, 개성 등도 마찬가지다. 사람은 탁자나 책상처럼 고정되어 있지 않다. 사람은 생각하며 끝없이 성장한다. 우리는 자신에게 끊임없이 물어야 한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무엇을 얻기 위해 분투해야 하는지, 무엇에 가치를 둬야 하는지 말이다. 누구나의 10대, 20대, 30대, 40대는 분명히 다 다를 것이다. 좋아하는 음식도 성격도 만나는 사람도 많이 바뀌어 있을 것이다. 우리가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역시 계속 변해왔고 앞으로도 변할 게 분명하다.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우리는 상처받기 쉽다. 나라는 존재와 불안, 유한성을 극복하는 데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 과학기술은 우리가 누구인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려주지 않는다. 과학기술만으론 결코 완전하고 영원한 만족을 얻을 수 없다. 아인슈타인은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건 정신병 초기 증세다라고 말했다. 노력 없인 미래를 기대하지 말라는 뜻이다. 노력 없이 좋은 내일을 기대하는 자체가 무의미하다. 사람은 자신만의 고유한 방식으로 살아간다. 구체적으로 목표로 삼는 게 무엇이고 어떤 완성을 이루려고 하는가는 그 사람의 고유한 근원적 신념에 달려 있다. 보통과 구별되게 다르다.
하이데거는 자신이 유한한 존재임을 깨닫고 행동하는 사람만이 실존할 수 있으며 고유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했다. 50은 꿈꾸기에 늦지 않았다. 자신이 선택한 삶의 방식에 책임질 수 있을 때 유한한 운명을 깨닫고 현실을 극복할 수 있다. 삶 전체를 후회 없이 끌어안을 때 자유를 긍정할 수 있다.